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윌리엄입니다. 자, 오늘은 제, 제가 또 정말 오랜만에 어, 한 이 주 정도? 정도 만에 제 또 얼굴이 여기 나왔네요. 지금 팬분들 중에서 어, 제 채널이 아트 영상으로 만들어져 팬 아트 영상으로 만들어져가지고 어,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했고 팬분들도 저한테 그림을 보내줄 수 있게 하는 채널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팬아트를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팬아트 갖고 다 뭐 할까 생각을 하다가 팬아트 대회!
열기로 했습니다.
팬아트 대회는 지금부터, 지금이 오월 십팔 일이죠? 네, 오월 십팔 일부터 오월 이십팔 일까지, 오월 마지막 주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오월 이십팔 일 뒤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팬아트는 생방송으로 공개됩니다. 오월 삼십 일쯤 생방송으로 여러분들의 팬아트 모두 다 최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팬아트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팬아트를 보내기 위해서 어떻게 팬아트를 보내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팬아트 먼저 보내주시는 분, 보내주신, 보내, 보내주는 법부터 알려드리건데요. 팬아트는 이메일로 보내주셔야 합니다. 카톡 같은 거는 제가 또 카톡 같은 거는 어리신 분들, 예를 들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뭐냐 카톡을 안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단점 때문에 카톡은 안 하고요. 그리고 일단 이메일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팬아트 보내는 법은 여기 메일 저기 위쪽에 놔둘게요. 이쪽 이쪽 이쪽. 또한 어 팬아트를 보내실 때 너무 여러분 다 아시겠죠? 좀 욕 들어가거나 좀 죽고 막 목 잘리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절대 안 되고요. 막 뭐랄까 그냥 예쁜 그림 그려주길. 또한 보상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보상은 그럼 저도 여러분들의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그래, 그렇게 합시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림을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네 명, 네 분이 맞았는데 그분이 제일 먼저 저한테 일주일 만에 보내줬다 그러면 일주일, 일주일, 일주일 이렇게 그분, 그분부터 그분이 이 분, 이 분, 이 분, 이 분 이렇게. 나중에 생방송 할 때 제가 브롤스타즈 할 거거든요. 그 당시에 브롤스타즈 할 때 그러면 여러분들과 투표, 쿠폰권을, 쿠폰, 쿠폰을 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상이 조금 적으시다, 보상이 좀 마음에 안 드시다 하는 분들은 재미로 참가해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팬아트 대회를 제가 열어봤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꼭 기원하겠습니다. 아, 한 분 참여하면 좀 섭섭하니까. 예를 들어 어, 이메일이 안 되신 분들은 자신의 채널에 그림을, 그림 영상을 일부 공개로 영상을 올리고 제가 그 링크를 따라서 일부 공개 영상으로 가서 제가 아, 이런 그림을 그려드렸구나 하고 캡처를 딱 해가지고 생방송 때 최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벌써 구독자 육십 명 돼갑니다.
어, 요즘 정말 저를 도와주시는 제이공방님이 있거든요. 그분도 정말 항상 이게 또 채널 탐방해주고 채널의 부족한 부분 같은 것도 다 말해주시고, 어, 선생님 맞죠? 선생님? 완전 삼십 대 선생님이 삼십 대 선생님. 유튜버 선생님. 저한테는 학원을 안 가도 유튜버 선생님이 있다. 다른 분들도 어, 같은 반 친구도 있어요. 근데 말은 안 할게요. 네. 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꼭 참여 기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뵐게요. 올빠!